자, 초등학교 4명, 중학교 3명, 고등학교 2명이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초등학생은 초등학생끼리, 그리고 중학생은 중학생끼리 이웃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. 자, 뭐 초등학생 4명이 있겠죠? 그 4명은 한 덩어리로 묶을게요. 자, 초등학생 4명. 자, 중학생 3명도 세모로 합시다. 자, 3명을 한 덩어리로 묶을게요. 이웃하기 때문에. 고등학교 2명이죠? 고등학교는 네모로 할게요. 네모. 얘네 덩어리로 묶을 필요가 없어요. 떨어져도 상관없으니까. 자, 그럼 우리가 뭡니까? 덩어리로 묶었을 때는 그 덩어리를 한 명 취급할 거다라고 얘기를 했죠. 그러니까 뭐예요? 하나, 둘, 셋, 네 명을 줄 세운다. 4 팩토리얼이 될 것이고, 자, 그 이웃하는 덩어리 내부에서도 덩어리끼리 자리 바꿈할 수 있죠. 덩어리 내부에서. 자, 초등학생끼리 자리 바꿈할 수 있는 경우의 수 4 factorial 곱해주시고요. 자, 그 중학생끼리 자리 바꿈할 수 있는 경우의 수 3명이니까 3 factorial을 곱해준다. 자, 4팩을 계산해 주시면 여러분들 24가 나올 거고요. 24 곱하기 24 곱하기 6 해주면은요. 자, 계산하시면은 144에다가 12 곱하기 10이고요. 그 다음 2, 4, 4, 6, 4, 24. 자, 계산 좀 해야겠네요. 144 곱하기 24. 4, 4, 16에다가 4, 4, 16. 그 다음에 576에다가 288 해주시면 6, 그 다음 5, 그 다음에 4, 3456까지가 나오게 된다.